자, 오늘 할 요리는 감자치즈전입니다. 감자 이거 핵감자라. 맛있겠지?
맛있게 생겼다.
어, 엄마도 감자 심어놨는데 저 화분에 나중에 한번 캐가지고 반찬 해야지.
아이고, 내년 돼야 되겠어요, 아주.
자, 이제 채를 썰을게요. 자, 요, 여기서 얇게 썰어야 돼요. 그래야 채가 얇게 나와요.
편하게 채칼로 하지, 왜?
채칼 이보다 얇게 안 나와. 한 봐. 얼마나 얇게 나왔나. 얇게 나왔지?
좀 얇네. <laughs> 한 스푼?
응. 파마산가루 한 스푼. 이렇게 골고루 섞어줘야지. 기름을 조금 넉넉하게 넣어주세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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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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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laughs> 아이고, 할 수 있어. 잘 됐네.
오!
자, 가위가 좀 노릇노릇해지고 이렇게 흔들어서 흔들어지면 안 달라붙고 흔들어지면 뒤집어주면 돼요. 모짜렐라 치즈 사백 그램.
아따, 이거 이거 한 삼 킬로그램 각인데.
<laughs>
다 넣어. 요거 남기는 건 뭐다? 무슨 심리죠? 양심상. <laughs>
이래가 뚜껑을 좀 덮어야 되겠다, 노크로.
응, 맞아.
이렇게 살짝 덮어줄게요. 치즈 올리고는 중약불로 하셔야 돼요. 자, 이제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어요.
오! 어, 잠깐만, 잠깐만.
오, 아, 이래가지고 이걸 돌려야 되는데, 이래. 옆으로 어떻게 이거 돌려야 되는 거야, 이거?
오! 아니야, 그렇게 하면 줘봐.
번들번들 거리는데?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번들번들 거려. 니가 해봐. 뭐네, 얘가. 되나? 돌아가나?
나 한번 해볼게. 응? 좀 더 해야 되나?
됐다. 이거 너무 세다. 줄이 줄이 줄이.
방금 좀 멋있었다. <laughs> 오, 맛있어 보인다. 그거 뿌리니까.
음.
그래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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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되네. 바삭바삭하네.
와.
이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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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게.
먹어볼까요?
먹어봐. 아, 일단 바삭하네. 가위.
음.
어때?
포테이토 피자 같아.
포테이토 피자 같아?
약간 치즈 맛이 많이 나는 포테이토 피자. 약간 불향도 나고.
음, 맞네. 감자가 그냥 이거가 바삭바삭하네.
음.
딸내미 간식으로도 딱이네. <laughs>
아, 이거 할 줄 알았으면은 아까 빵 안 먹는 건데.